포털 사이트를 장악하고 있는 광고성 실시간 검색어. 네티즌들은 이제 이 회사 광고 기사는 그만 보고 싶다는 등 부정적인 시각이 많습니다.
실검이요? 특별히 화젯거리가 되지 않는 것들도 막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요. 특정 제품이나 이런 뭐 홍보 수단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댓글 중에서도 댓글 알바도 되게 많다 보니까 여론을 조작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도 어느 정도 있다고 봐서.
또 조국 장관 취임 전 여러 논란들이 나왔을 때 역시 양사의 포털 실검 순위가 실시간으로 다르게 바뀌는 등 실검이 조작되고 있다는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요. 진실은 무엇인지 경제실험실에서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형준.
김동우입니다. 최근 경제면에 있는 가장 많이 본 기사 보셨어요?
네, 바로 토스, 캐쉬슬라이드 등 퀴즈 광고성 기사들이 참 많더라고요.
저는 궁금했던 게 어떻게 이게 가장 많이 본 뉴스가 될 수 있나, 사람들이 그만큼 관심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댓글도 보면 이런 광고 기사 그만 보고 싶다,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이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기사를 의뢰한 업체들에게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직접 물었습니다.
비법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참여자가 당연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라고 어쨌든 실검이라는 게 사용자가 많이 검색을 하면은 순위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내용을 들어보면 포털에서 광고성 기사들을 사람들이 진짜 많이 본다는 얘기인데 저는 의심이 가는 게요. 이게 뭐 진짜 순위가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지난 대선 때 드루킹 사건 때도 매크로 때문에 한창 논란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포털사 관계자들은 이 현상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직접 물어봤습니다.
실검 키워드들은 단어와 단어의 조합으로 올라오는 거잖아요.
네네.
자체는 원래 검색이 잘 되지 않던 그 키워드들이 검색량이 증가하면 이게 실검이 올라올 수 있는 구조인데, 특수한 검색어들, 이제 일반적인 되게 무신사 같은 단어는 되게 일반적인 단어잖아요.
네. 네네.
당연히 이렇게 검색이 평소에 안 되던 검색어들이 검색이 갑자기 많이 되면 당연히 실검에는 올라올 수 있는 거죠.
저는 이번 조국 장관 취임 전에 기자간담회도 하고 청문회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네이버, 다음, 양 뉴스를 다루는 포털사들의 실검이 다른 의견으로 한 번에 바뀌는 것을 봤어요.
같은 기사여도 네이버나 다음 댓글이 의견이 첨예하게 엇갈리죠. 포털사 관계자 얘기대로라면 이거는 시스템 매크로로 이렇게 조작하는 게 아니라 실제 많은 사람들이 관련 키워드를 직접 입력만 해가지고 막 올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단어와 단어를 이렇게 조합을 해서 검색을 해야 이게 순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만약 이게 매크로라면 알고리즘이 일단 걸러낼 텐데 일단 오랜 시간은 아니더라도 급상승 인기 검색어는 조직 단위로 모여서 한 방에 이 검색어를 입력하면 가능한 거 아닌가요?
그럴 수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문가는 어떻게 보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매크로만을 또 전문으로 하는 업체한테 의뢰를 한다든가 해커들에게 의뢰를 한다든가 그럼 충분히 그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드루킹 같은 킹크랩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들어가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아이디 패스워드만 받고 그러면 그걸 가지고 자동으로 접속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글을 올려주는 형태로 또 설계가 되어 있죠. 킹크랩이 그렇게 되어 있어서 그게 이제 큰 어떤 역할을 하게 됐던 거죠.
지난해 국정감사 때도 네이버 이해진 사장이 나와서 매크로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문제는 최근에는 뉴스 소비를 TV로도 잘 안 보고 신문으로도 잘 안 보고 대다수가 네이버나 다음 등 포털사 모바일 앱으로 소비하는데 사실 댓글, 실검이 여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느 정도 영향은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떤 말 한마디로 '어, 그런가?' 싶어서 사람들이 확 쏠릴 때도 있고 해서 영향은 있지만 그만큼 더 그래서 댓글을 달 때 조심히 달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요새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런 상업적인 목적으로 이벤트나 그런 거 많이 올라오는데 그런 거 보면 이제 저희가 원하는 그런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없고 너무 이윤적인 부분으로 정보가 올라오니까 되게 불편감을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는 지난 4월 모바일 앱과 앱을 검색 중심으로 개편했는데 이 민감한 기사들의 경우, 특히 정치 기사들 같은 경우에는 댓글 배열을 공감순 대신에 이렇게 입력 순서별로 나열하게 재배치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론이다라고 하는 거를 어느 정도는 감출 수 됐긴 했는데 이게 일괄 적용된 것이 아니어서 완벽하게 우리가 쓰는 경제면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일괄적으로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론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댓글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는데요. 잠시 들어보시죠.
대한민국의 지금 포털에 보면은 네이버, 다음, 네이트가 있습니다. 이게 하루에 들어가는 유입 우리의 국민들 2,500만 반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대한민국 여론을 완전히 좌지우지하죠. 그런 차원에서 지금 실시간 검색어하고 보통 댓글이 굉장히 이제 이 여론 조작 세력이 작전을 쌉니다. 대의민주주의는 여론을 다수의 대의를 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정치 제도라든지 국민의 여러 가지 삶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제도인데 그게 조작돼 있다면 이거는 완전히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완전히 희생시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제일 큰 것은 바로 포탈이 자기 책임지고 그런 걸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요즘에는 저희가 하는 유튜브라든지 네이버, 다음 뿐만 아니라 다양한 플랫폼에서 이 뉴스를 접할 수 있는 곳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그래서인지 이게 진짜 뉴스다, 가짜 뉴스다라는 논란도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많은 정보가 순식간에 쏟아지는 시대, 이 댓글 조작 논란을 막기 위한 방안, 또 다른 대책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머니랩이었습니다.
머니랩이었습니다.
Money rap.